나는 조선의 참혹한 현실을 알리고 내가 남조선에 온 이유를 밝히기 위해 회고록을 썼습니다. 사랑하는 조선인민들이 김정일 독재를 반대하고 민주주의 투쟁에 나서는데 나의 글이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황장엽의 회고록 나는 력사의 진리를 보았다. 제16부 해방된 조국과 입당, 해방의 기쁨과 고민. 1945년 8월 15일 일본 천황이 라디오 방송을 한다고 해서 징용공들은 모두 손을 놓고 라디오 앞에 모였으나 잡음이 많아 무슨 소린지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8월 16일 삼척 읍내로 들어갔더니 흰 옷을 입은 조선 사람들이 해방의 기쁨을 나누느라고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다. 해방의 기쁨과 함께 나는 고민에 빠졌다. 아는 것도 별로 없는 내가 독립된 조국을 위해 이 한 생명 어떻게 바칠 것인가를 생각하니 걱정이 앞섰다. 그래도 압박에서 해방되었다는 사실은 그 무엇보다 기쁜 일이었다. 지금까지 무거운 무쇠가마를 뒤집어 쓰고 다니다가 훌훌 벗어던진 것 같았고 또 억눌려 있던 내 키가 하늘을 향해 자꾸 자라는 것 같기도 했다. 그동안 26명에서 8명으로 줄어든 우리 징용공들은 삼척읍 유지들의 도움으로 8월 17일 목탄을 연료로 하는 화물차 편으로 서울로 떠나기로 되어 있었다. 그날 아침 우리는 화물차에 태극기를 달고 의기양양하게 삼척 읍내를 돌며 독립만세를 부르다가 일본 헌병들에게 붙잡혀 태극기를 빼앗기는 치욕을 당했다. 차를 세운 헌병들은 권총을 빼든 채 총살을 하겠다고 위협했다. 무기가 없는 우리는 패망으로 잔뜩 독이 오른 자들과 대항하여 개죽음을 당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이틀 동안 묵었던 여관으로 돌아왔다. 이름은 잊었지만 당시 우리 일행 중에 싸움을 잘하는 손씨성을 가진 친구가 있었다. 그는 도쿄에서 고학을 할 때부터 아는 친구였는데 노동판에 나와서도 싸움을 잘해 감독이 하루 노임을 거저줄 테니 제발 그냥 돌아가라고 사정할 정도로 싸움 실력이 있었다. 그는 일본에서 콘도오 타케시로 통했다.
그는 그동안 우리를 감시하면서 괴롭혀온 조선인 형사를 혼내주고 떠나자는 의견을 내놓았다. 우리는 그의 의견에 모두 찬동했다. 마침 그 조선인 형사도 우리와 같은 차편으로 춘천으로 올라간다는 것이었다. 형사가 차를 타려고 여관으로 왔다. 나이는 35세 정도로 유도나 검도를 한 듯 몸이 매우 날쌔 보였다. 하지만 우리는 8명이었고 단도를 하나씩 가지고 있어 아무 두려움 없이 형사를 둘러쌌다. 손이 먼저 입을 열었다. 너는 민족의 반역자이므로 마땅히 처단되어야 한다. 그러자 형사는 태연하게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대답하였다. 나는 당신들을 해친 적이 없어. 나를 죽이려 한다면 나도 방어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러고는 권총을 뽑아들었다. 우리는 자그마한 단도를 믿었는데 그자가 권총을 뽑아들자 멈칫하지 않을 수 없었다. 손이 다시 나섰다. 당신을 죽이겠다는 것이 아니야. 당신이 지은 죄를 스스로 깨닫게 하려는 것이지. 형사로서 당신들을 감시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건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그러나 실제로 당신들을 해치지는 않았어. 일본이 망했다고 당신들이 무분별하게 행동해서는 안 돼. 그는 오히려 우리에게 설교를 하였다. 권총을 당할 수 없음을 안 손이 마무리를 했다. 좋다. 그 문제는 앞으로 기회 있을 때 다시 얘기하기로 하자. 그러고는 싱겁게 그자를 놓아주었다. 손이 우리에게 말했다. 여기서 처단하기는 어려워서 그냥 보냈다. 그래도 우리와 같이 간다니깐 가다가 외딴 곳에서 기회를 봐 죽이자. 이번에도 우리는 찬동했다. 형사와 우리 8명이 탄 차는 서울을 향해 출발했다. 날이 어두워지자 우리는 서로 눈짓을 했다. 차는 우거진 솔밭으로 난 길을 올라가고 있었다. 우리는 단도를 감추고 손에 신호를 기다렸다. 그때 뒤에서 갑자기 헌병 지프차가 나타났다. 지프차가 전조등으로 신호를 하자 형사가 손을 들었다. 헌병 지프차가 화물차를 세웠다. 그러자 그 형사가 훌쩍 뛰어내려 지프차에 올라타고는 우리를 비웃듯이 가버렸다.
우리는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이 헌병차를 바라보다가 서로의 얼굴을 보면서 허탈해했다. 해방을 맞은 우리의 서글프면서도 우스꽝스럽기까지 한 자화상의 일부였다. 우리가 춘천에 도착하여 여관을 잡아든 시간은 밤 10시였다. 서울 용산 사단의 징병으로 끌려갔던 삼척 출신의 한 청년이 일본인 분대장을 때려눕히고 탈영했다가 삼척에서 징용을 살던 유학생들이 여관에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다. 그는 자신이 겪었던 병영 생활을 얘기하면서 우리 청년들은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고 물었다. 손을 비롯한 여럿이서 그에게 조언을 해주었지만 나는 아직 내 진로도 결정하지 못한 처지이기도 해서 그저 가만히 있었다. 일행은 모두 징용에 나간 것을 무슨 대단한 공로나 세운 것처럼 이해하고 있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식인으로서 장차 대단한 일을 할 수 있을 것처럼 들떠 있었다. 다음 날 우리는 전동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갔는데 나는 전동차를 조선 사람들이 운행하는 데에 감동을 받았다. 하지만 서울에 도착해서는 크게 실망했다. 경찰서와 파출소에 일본 경찰들이 기관총을 걸어놓고 시내 치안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해방만 되면 우리 세상이 되리라고 생각했던 나는 아직도 일본 경찰이 치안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 왠지 씁쓸했다. 손을 비롯해서 남쪽이 고향인 학생들은 다른 숙소로 가고 나는 고향 친구들을 따라 그 친구의 형님 집으로 가서 신세를 졌다. 학교 이름은 잊었는데 그 친구의 형은 어느 단과대학의 교수로 있었다. 그 집에 있는 동안 친구는 형과 함께 여훈영 씨를 만나러 간다, 누구를 만나러 간다 했지만 나는 그들을 따라다니기도 싱거워서 혼자 평양으로 돌아가기로 하고 평양으로 떠났다. 집에 돌아와 보니 늙은 부모님의 살림살이는 내가 징용을 떠나면서 들렀을 때와 마찬가지였다. 집채가 앞으로 기울어 곧 넘어갈 듯하여 아버지가 아카시아 나무를 잘라 기둥 대신 두 군데를 받쳐놓았고 아궁이에는 물이 차 마당에 솥을 걸고 밥을 짓는 형편이었다. 승오리의 형순의 살림도 거기서 거기였다. 그래도 화물차 운전수를 하는 둘째 매부의 살림이 그런대로 괜찮은 편이었다.
학도 지원병과 징용에 끌려갔다 온 젊은이들은 일본인들의 재산을 몰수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었다. 그들은 일본 군도를 차고 보안대라고 적힌 완장을 두르고는 거들먹거리며 돌아다녔다. 집안 살림이 너무도 궁색하여 나로서도 당장 무슨 일이든지 해서 부모님을 도와야 할 처지였다. 보통학교 동창생인 윤병선은 공산당에 들어가 중요한 조직사업에 참여하고 있었다. 그가 나를 찾아와 무엇을 할 작정이냐고 물었다. 공부를 더 하고 싶어. 공부는 이제 그만하고 새 정치에 참여하자. 아, 이 북새통에 어떻게 공부를 더 한다는 생각을 하냐? 어쨌든 일단 평양에 다녀와서 결정할게. 나는 서울에서 동무들과 헤어질 때 고향에 다녀와 공부하는 길을 모색해보겠다고 약속했었다. 평양에 나가 모교인 평양상업학교를 찾아갔는데 그곳에서 선배들을 만날 수 있었다. 마침 잘 왔다. 지금 일본인 교사들이 다 가버려서 학교를 운영할 수 없게 되었어. 장엽이 자네가 학교 일을 좀 도와줘야겠어. 그러면서 8월 23일부터 서울 평양 간 기찻길이 끊겼다는 것이었다. 그때 서울에 갔더라면 내 인생은 크게 달라졌을 것이다. 그러나 그때 내게는 38선을 불법적으로 넘을 만한 용기가 없었고 또 서울을 제대로 파악하지도 못한 상태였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늙은 부모님을 두고 혼자 서울로 가는 것도 도리가 아니어서 그런 생각은 아예 품지도 않았다. 평양에서는 갑자기 좌익분자들이 대거 늘어나기 시작했으며 나에게 공산당의 이론이 옳다는 것을 설득시키려는 자들도 많았다. 나는 부화뇌동하기보다는 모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정세를 관망하기로 마음먹고 기숙사로 들어갔다. 평양상업학교는 만수대 언덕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 뒤에 도청청사가 있었다. 도청청사는 평양에서 으뜸 가는 건물이었다. 그래서 소련군은 도청청사를 자기네 사령부로 정하고 북조선 당국에는 시청청사를 배당했다. 또 공산당 본부는 세무서 청사를 쓰도록 했다.
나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틈틈이 일본인 카와카미 하지메가 쓴 가난 이야기와 공산당 선언이나 반뒤릭론 등을 읽었다. 선생들이 부족하여 여러 과목을 가르쳐야 했기 때문에 나는 무척 바빴다. 우선 내가 주산 선수였다는 것이 인연이 되어 주산도 가르치고 또 사회과학이라는 공산주의 이론의 초보 과목과 때로는 대수나 기하도 가르쳤다. 학교에는 새로 많은 학생들이 들어왔는데 공부는 못하지만 축구나 농구 선수라고 하여 받아들인 학생도 있어 구성이 복잡했다. 그 중에는 나보다 나이가 많은 학생도 적지 않았다. 어느 날 소련군 지프차가 학교 운동장으로 들어오더니 장교들이 교장실로 들이닥쳤다. 학교를 소련군 사령부에 내주어야겠다는 것이었다. 그러면서 우리 학교는 평양역 부근에 있는 일본인 여학교 자리로 가야 한다고 일방적으로 통고하고는 돌아갔다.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다. 학교가 이사를 시작하자 소련군 장교가 간섭을 하고 다니면서 학생들에게 팔던 학용품을 압수하기도 했다. 학생들에게 필요한 학용품이라며 말려도 말을 듣지 않았다. 소련 군대에게는 학용품도 탐나는 전리품인가 하고 생각하며 포기하는 수밖에 없었다. 일본인 여학교는 위치로는 평양 상업학교만 못해도 건물의 상태는 더 나았다. 더구나 책이 많이 있어서 무척 반가웠다. 학교 건물이 넓다 보니 상업학교와 함께 최고재판소와 판사 양성소도 들어왔다. 기숙사도 있어서 나는 기숙사 사감을 맡게 되었다. 학교에는 나보다 나이도 많고 경력도 많은 선생들이 적지 않았다. 그런데도 학생들은 유독 나를 따랐는데 그것은 내가 그들의 선배인 까닭보다는 그들을 가식 없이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이었다. 나는 첫 직장이며 모교인 평양상업학교에서 그야말로 헌신적으로 일했다. 당시는 소련 병사들이 길 가는 사람을 붙들고 여자를 소개해달라, 돈을 달라고 하면서 이유 없이 괴롭히고 폭행까지 하는 사건이 많았다. 나도 밤중에 외출했다가 돌아오는 길에 소련 병사들에게 붙들린 적이 여러 번 있었다. 그때마다 겨우 그들의 비위를 건드리지 않고 빠져나왔는데 실은 그럴 때도 나를 먼 발치에서 호위하는 학생들이 있었다. 그들은 축구부와 권투부원들이었는데 나를 따르다가 급할 때는 구원하기 위해 팀을 짰다는 걸 알고는 나는 기쁨보다 코끝이 찡한 감동을 받았다.
이런저런 사고를 쳤던 소련 병사들은 나중에 들으니 주로 죄수부대였다고 한다. 그들은 도적질이나 강간 등을 저질렀으며 심지어 사람들을 총으로 쏴 죽이기도 했다. 또 어떤 집에 8명이 떼지어 들어가 여학교 3년생을 윤간하여 몸을 망쳐놓은 사건까지 있었다. 고향집은 내가 교사가 된 뒤로 배급을 타게 되어 여유를 되찾고 있었다. 아버지는 토지개혁이 되면 이현리에 있는 밭은 삼촌한테 넘기고 동네에서 두 사람분의 땅을 분배받아 농사를 지으며 살겠다고 했다. 나는 교사이면서도 그야말로 적빈이었다. 번듯하니 입고 나설 만한 옷 한 벌이 없었고 필기도구로 절실히 필요한 만년필도 없었다. 학생들 중에는 내가 가장 아끼던 세 학생이 있었는데 윤재용, 이면호, 박정호 군이 바로 그들이었다. 나는 그 중에서도 윤재용을 가장 아꼈다. 윤군의 아버지는 일제시대에 순사를 했었는데 해방이 되고부터는 폐가 약해져서 증산군 집에서 요양하고 있었다. 또 그의 고모집이 평양에 있어 때때로 그 고모가 학교로 음식을 해다 주었다. 통강냉이를 주로 먹던 우리는 윤군의 고모가 오기를 은근히 기다리곤 했다. 윤군의 마음 씀씀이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내가 입을 만한 옷이 없다는 걸 알고는 자기 아버지가 입던 순사복을 견장만 떼고 가져온 적도 있었다. 만년필은 상업학교 선배인 김덕원 씨가 선물로 주어 고맙게 쓰게 되었다. 민심은 여전히 흉흉했다. 기숙사 옆에 창고에는 말이 끄는 달구지가 두 대나 있었고 그 밖에도 쓸만한 도구들이 많았다. 그러나 살기가 어려워지면서 누가 가져간지도 모르게 모두 도둑맞고 말았다. 학교 옆에는 일본인 수용소가 있었다. 어떤 때는 소련 병사들이 그곳으로 찾아가 여자를 내놓으라고 행패를 부리곤 했는데 장소를 잘못 짚어 우리 학교 기숙사를 찾아올 때도 있었다. 소련 병사들은 이쪽과 말이 잘 통하지 않는 데다 술에 취해 사람을 때리거나 총을 여기저기 난사하기도 해서 위험했다.